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보다 근거를 제시하는 채널 노교수TV 묘허입니다. 건설안전 09주차 02강 콘크리트공사 작업안전 중대재해 사례 2편입니다. 지난 시간 1편에서는 1강 일반 이론 위험성 평가 1편 여러분들과 함께 학습을 했고요. 예, 오늘 중대재해 사례 2편 02강 함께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측 위에서 보이는 영상물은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 09주차 02강 요약편입니다. 중대재해 사례 2편 강의 영상물 요약편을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장에서는 지난주 08주차 02강 철근재해 사례 10가지 2편에서 퀴즈 문제 복습 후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장을 보시죠. 네, 지난 주차 08주차 02강 학습 내용 복습입니다. 예, 철근공사 작업안전 철근사례 재해 10가지 2편 OX 퀴즈 문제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 1 쌍줄비계로 내려서다 실족 추락 사고의 안전대책은 안전한 가설 통로 설치와 안전방망 설치 기준 준수이다. 정답은 5입니다. 두 번째, 그림 2의 중간대가 없는 안전난간 사이로 추락 대책은 안전난간 법정기준 준수, 상부 난간대와 중간 난간대의 기준에 맞는 설치가 중요하다. 정답은 5입니다. 세 번째, 그림 3 이동 중 넘어지면서 노출된 철근에 찔리는 사고의 안전대책으로는 안전한 작업 통로 확보와 찔림 방지 조치 철저, 그리고 응급 대응 조치 철저입니다. 예, 정답은 5이고. 그리고 다음 장에서는 경북도청 신도시에 건설 중인 환경건설공사에서 콘크리트 타설 중 거푸집 붕괴로 인한 중대재해가 발생한 사고 1분 35초짜리 영상물을 시청한 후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합니다. 이제 1분 35초짜리 영상물을 보도록 합니다. 여러분.
경북도청 신도시에 짓고 있는 환경시설 공사 현장에서 노동자 3명이 25m 아래로 추락해 숨졌습니다. 경찰은 공사장 거푸집에 콘크리트를 부어 넣던 중 거푸집이 붕괴된 걸로 보고 안전수칙 준수 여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TBC 이지용 기자입니다.
5층 높이에 설치된 철물 거푸집 상판 일부가 떨어져 나갔습니다. 안동시 풍천면 경북도청 신도시 내 북부권 환경에너지 종합타운 공사장 5층에서 철물 거푸집이 무너졌습니다. 50살 이모 씨 등 인부 3명은 25m 높이 철물 거푸집 위에서 콘크리트 타설 작업을 하다 아래로 추락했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구급대가 노동자들을 구조해 안동병원 등 3곳으로 옮겼지만 모두 숨졌습니다.
데크 플레이트를 받치고 있는 목재가 탈락되면서 데크 플레이트와 함께 무너졌는 그런 상황입니다.
공사 관계자에 따르면 인부들은 현장에 처음 투입됐으며 안전장구를 착용하고 있었지만 안전펜스가 설치된 구간이라 안전벨트에 줄을 연결하지 않았습니다. 또 높이 10m마다 설치했던 추락 방지망은 최근 철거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구지방고용노동청은 공사 현장에 전면 작업 중지 명령을 내렸고 경찰 등 관계기관 합동으로 현장 정밀 조사를 통해 안전상 문제가 있는지 확인할 방침입니다. 2016년 12월 착공한 환경에너지 종합타운은 북부권 11개 시군에서 발생하는 쓰레기와 음식물을 처리하는 시설로 오는 8월 완공 예정입니다. TBC 이지원입니다.
네, 본론 내용입니다. 현장 작업자를 위한 콘크리트 공사 작업 안전 01강에서 일반 이론과 위험성 평가를 학습했고요. 지금 시간 02강 3 중대재해 사례 큰 세 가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겠습니다. 중대재해 사례 세 가지 여러분 보겠습니다. 사례 1, 레미콘 차와 펌프카의 충돌로 인해 펌프카 붐에 근로자가 충돌해서 사망에 이르는 사고죠. 레미콘 차가 슈터로 콘크리트를 붓기 위해 백을 하죠. 그러다가 펌프카를 쳤네요. 예, 그러니까 펌프카가 전도가 됐죠. 전도가 되면서 위에 콘크리트를 타설하고 있던 그 근로자가 붐대에 협착이 되는 사고. 두 번째, 아파트 지상 1층 바닥 콘크리트 타설 중 1층 바닥 콘크리트 타설 중 콘크리트 펌프카 붐대에 협착을 당하는 사고, 역시 전도사고 같습니다. 전도사고예요. 지반이 약해서 뭐 붕괴됐다든가, 그리고 받침대가 부러졌다든가, 그래서 전도사고에 의한 어떤 큰 재해를 일으키는 사고. 세 번째, 콘크리트 진동 다짐기 다짐봉 교체 시에 현장에서 봉상 진동 바이브레타, 그 다짐봉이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거기서 바로 교체 작업을 하던 중에 감전 사고를 일으켜서 사망을 하는, 스위치를 내린 후에 감전 그 교체 작업을 해야 되겠죠.
예, 그래서 요 세 가지 사례를 보면 이제 그 2강도 맞춰지는 것입니다. 다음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레미콘차 펌프카의 충돌로 인한 펌프카 붐 충돌 재해 개요 봅니다. 아파트 신축 현자 피재자 51세 콘크리트 공이 110동 지하 1층 옹벽 콘크리트 타설 작업 중 콘크리트 펌프카의 타설 붐 파이프에 타격을 당해서 사망한 재해고, 기인물은 붐대죠. 펌프카 붐대. 사진에서 실무적으로 아주 잘 그 사고가 난 사항들, 이 붐대가 타격을 했다는 얘기죠. 근로자를. 예, 다음을 볼게요. 그래서 위험의 포인트는 여러분 잘 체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요 갈로속 내용이, 이 재해자가 지금 콘크리트를 타설하고 있는데, 레미콘 차가 이 백을 하면서 이 펌프카를 쳐버렸네요. 그래서 이 펌프카가 이 옆으로 전도가 되겠죠. 전도가 되면서 이 붐대가 근로자를 타격을 했습니다. 여기 그 신호수도 없고, 이런 상태가 좀 문제겠죠. 예. 그래서 이 내용들 위험 포인트 찾기입니다. 예. 그리고 재발생 과정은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다음에 결과를 봅니다. 재발생 결과. 재발생 결과는 여기 중간에 첫 번째 레미콘 타설 중에 동시 타설을 위해 후진 이동하던 두 번째 레미콘 차가, 첫 번째 레미콘 차도 붙고 있고 두 번째 레미콘 차가 이제 후진을 하던 중에 그 호포와 충돌을 일으켜서 펌프카가 중심을 잃고 무게중심을 잃고 앞으로 쏠리면서 붐 파이프가 하부로 급격히 다운되면서 이제 그 도킹 호스를 잡고 있던 콘크리트 기능공이 공의 머리를 쳤답니다. 두부와 흉부, 가슴, 머리와 흉부를 강타해서 사망한 애석한 사고입니다. 예. 자, 이제 발생 원인을 그러면 봐야 되겠죠. 발생 원인은 펌프카 전도 방지 조치 장치 불량. 여러분들 우측 위 그림을 보십시오. 좀 미흡하게 돼 있죠. 예.
그래서 펌프카 설치 지반의 기울기가 전면부로 기울어져 있었다. 이미. 그리고 전날에 비가 와서 지반이 좀 약해져 있었고, 지반의 그 수평도도 좀 유지가 되지 않았는데 거기에 펌프카를 설치를 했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또 두 번째 중요한 사항은 신호수도 배치자가 없었답니다. 신호수가 없으면 이 백을 할 때 스톱하고 얘기를 해야죠. 밑에 그 차가 거기에 딱 서도록 하는 장치. 그러니까 차가 그대로 그냥 펌프카를 충돌을 일으켰네요. 그래서 큰 사고가 일어났죠. 네. 다음을 봅니다. 그래서 제 대책으로서는 앞에서는 이제 원인이고 여기서는 대책이죠. 예, 전도 방지 조치를 철두철미하게 해야 되고, 내용은 건설기계 설치 시의 전도 방지 조치 일환으로 수평, 지반의 수평, 그 다음 지반의 부동치마, 연약 지반의 다짐 실시 후에 경관 지반에 설치를 하고, 그 다음 철판을 깐다든가 해서 그 위에다가 장비를 안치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유도 신호수를 배치를 하고 충돌 방지 조치, 이 스토프 우측 그림에서 보는 것이죠. 이것을 설치를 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뭐 두 번째는 뭐 큰 설명이 없어요. 네, 그렇게 봐주시고 두 번째 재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례 2. 아파트 지상 1층 바닥 콘크리트 타설 작업 중 콘크리트 펌프카 붐대에 협착 끼인다는 얘기입니다. 끼어서 사고를 당하는 사고입니다. 애석한 사고입니다. 재해 개요는 봅니다. 아파트 신축공사 현장 내 지상 1층에서 협력업체 소속 피재자 외 9명이 콘크리트 펌프카를 이용하여 바닥 콘크리트 타설 작업을 하던 중 콘크리트 펌프카 우측 후방 아울리그 하부 지반이 침하되어 아울리그를 받치고 있던 각재가 부러지면서 콘크리트 펌프카가 전도되면서 피해자가 협착을 일으키는 재해 사고. 그래서 긴 물은 펌프카 붐 파이프를 얘기하는 것이네요.
자, 그림을 먼저 보겠습니다. 상부에서는 붐대를 잡고 콘크리트를 타설하는 기능공이 있고요. 이 아래측은 펌프카가 도착이 돼서 outrigger를 설치한 후에 콘크리트를 압송하고 있던 중 후면 우측 받침대가 부러지면서 뭐 지반 자체가 부실해서 내려 침하되는 과정에서 받침대가 부러져서 콘크리트 펌프카가 전도가 됐습니다. 전도가 되면서 상부에서 콘크리트를 타설하고 있던 지금 보시는 이 잘생긴 근로자께서 협착을 일으켜서 타격을 가해졌다던가 해서 사망사고에 이르는 애석한 사고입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재발생 과정 역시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요. 사고 개요를 결과를 보겠습니다. 예. 자, 펌프카 중간에 펌프카 우측 후방 outrigger 하부 지반이 침하되어 outrigger를 받치고 있던 받침목이 하중을 견디지 못하고 부러지면서 펌프카가 이 전도가 됐다. 그리고 펌프카 붐대 끝단의 호스를 잡고 콘크리트를 타설 작업 중이던 피재자가 콘크리트 펌프카 붐대에 협착 사망을 일으킨 사고. 아, 이거 사례 1하고 그 유사한 사고이네요. 그래서 콘크리트 타설 시 붐대가 수평 방향으로 최대한 전개되어 있었고, 콘크리트 펌프카 위치는 지반을 충분히 다져진 상태였으나 우측 후방 outrigger 받침목 하부의 지반은 충분히 다짐이 되지는 않은 상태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받침목이 부러져서 전도된 이런 사고를 일으켰네요. 발생 원인입니다. 먼저 원인이 있고 뒤쪽에 대책이 있겠죠. 원인을 먼저 봅니다. 콘크리트 펌프카 등 차량계 건설기계 전도 방지 조치가 미흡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내용: 펌프카 등 차량계 건설기계를 이용한 콘크리트 타설 작업 시 지반의 부동침하 등에 의한 전도 방지를 위하여 작업 전 지반 다짐을 실시한 후 작업을 실시해야 하나, outrigger 받침 부분은 지반 다짐을 실시하지 않고, 이미 그 받침이 되어 있던 그 부위는 지반 다지지 않고 콘크리트를 타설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 부분이 침하가 일어나서 그렇게 됐겠죠. 펌프카 위치한 곳은 지반 다짐을 실시하였으나 아울리그 받침목 하부는 지반 다짐을 실시하지 않고 받침목만 설치해서 콘크리트 작업을 하던 중 지반이 침하되면서 받침목이 부러졌어요. 그래서 전도해서 재해가 일어난 사고입니다. 자, 대책을 보겠습니다. 콘크리트 펌프카 등 차량계 건설기계 전도 방지 조치 장치를 철두철미하게 했어야지 사고가 나지 않는다. 그죠? 예, 내용. 펌프카 등 건설기계를 이용한 콘크리트 타설 작업 시에는 지반 침하에 의한 전도 방지를 위해서 작업 전 펌프카 및 아울리거 받침 부분에 지반 다짐을 충분히 실시하고 그 위에 받침목을 놓고 아울리그를 올려야 된다는 얘기죠. 예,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고가 났고, 아래 사진 대매운 땅입니다. 이쪽 바깥쪽은 그 원 땅이죠. 이 대매운 땅에서 침하가 일어나서 이 건물 쪽으로 붐대가 쓰러집니다. 예, 이 사고는 비일비재한 사고입니다, 여러분. 자, 다음 사례 세 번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콘크리트 진동 다짐기 다짐봉 교체 작업 중 감전. 이 사고는 콘크리트 타설은 물을 사용하는 공사죠, 그죠? 물기가 있는, 습기가 있는 이런 그 작업 중에 감전 사고를 일으킵니다. 220V, 아주 적사입니다. 예. 노인철 교수도 예전 현장에서 비온 다음날 전기공 한 사람이 220V에 감전이 돼서 그 사망하는 사고를 일으킨 적이 있습니다. 예. 제 계열 보죠. 무슨 무슨 현장에서 슬라브 콘크리트 타설 작업을 위해 협력업체 소속 피재자가 콘크리트 진동기 다짐봉을 교체하던 중 진동기가 고장이 났어요. 교체하던 중에 진동 다짐기 본체에서 발생한 전류에 의해서 감전돼서 사고가 나는, 예. 뭐 이거는 뭐 대책으로서는 뭐 누전 차단기, 그리고 당연하게 그 전기를 내린 후에, 예? 전기를 손봐야 되겠죠. 기물이 누설, 전류, 전기 얘기하는 것입니다.
포인트 찾기. 지금 슬라브 콘크리트를 타설 중에 이 우측 위의 그림이 이 봉상 진동기입니다. 그래서 이 버켓 속에 이렇게 당겨져 있는 것은 콘크리트가 물공사죠. 물하고 접촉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고무 그 어떤 상자 속에서 이동을 할 수 있는 이런 그 진동기를 아이디어가 좋네요. 예. 그리고 이제 전기를 당연하게 이용해야 되는 것이죠. 이때 이 진동기가 고장이 났으면 예비 진동기를 사용을 하도록 해야 되는데, 본 사고에서는 진동봉을 해체해서 이제 재결합하는 이 과정에서 사고가 발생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그 재해 발생 과정은 여러분들이 봐주시고요. 우측 사진들은 콘크리트 타설을 할 때 봉상 진동기를 이용해서 지금 타설하고 있는 장면을 여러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자, 사고난 내용을 보겠습니다. 피재자가 속한 작업 분단 일명이 진동 다진기 봉을 잡고 다진 작업을 하고 또 다른 일명이 후면에서 다진 작업이 원활되도록 이동 전선을 운반해 주며 쇠역손 마간 작업을 하던 방식으로 전개되었는데, 고르기 작업이죠. 위치에 했는데 약 80루베의 콘크리트를 타설한 이후 레미콘 차량을 기다리는 중에 리드선의 끝부분에 스파크가 일어나서 리드선을 교체하였으며, 피재자가 진동 다진기의 다진봉에서 스파크가 있었다고 하여 다진봉을 교체하기로 하는 이 순간에 이미 전선 끝부위의 리드선은 교체했고 하던 중에 다진기의 모터 본체를 교체하자며 이제 예비되어 있던 진동 모터기를 가지고 왔는데 이 피재자는 다진봉만 교체했답니다. 그래서 다진봉 오른손으로 잡고 왼손으로 모터를 잡고 결합하던 중에 전기가 이미 통하고 있었는데요. 몸에 경련을 일으키며 사망한 사고네요. 애석한 사고입니다. 아주 가볍게 생각했죠, 이거를.
전기사고는 병원 가도 소용없어요. 그래서 발생 원인은요, 세 가지로 집계를 할 수 있네요. 전기 툴들은 반드시 접지를 해야 된다. 접지가 안 되어 있네요. 미흡하네요. 그죠? 그 다음 두 번째는 누전 차단기에 의한 감전 방지 조치가 미흡했네요. 스파크가 일어날 때는 누전 차단기에서 결속이 떨어지는 이런 상황으로 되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전기기계기구의 부적절한 설치, 임의로 조작을 했네요. 콘크리트 진동 다짐기 사용에 있어 열적 혹은 진동 등의 스트레스에 의해 발생으로 추정되는 누전이 발생되는 불량한 진동 다짐기를 사용하던 중 재해가 발생하였음. 진동기 상태도 좀 안 좋았고, 그죠? 예, 또 오래 사용했고 86배나 탓을 했으니까. 자, 대책을 보겠습니다. 다음. 예, 전기기계기구 접지 장치를 철두철미하게 하세요. 그죠? 당연하죠. 그 다음 누전 차단기에 의한 감전 방지 조치를 철두철미하게 하세요. 밑에 내용, 누전 차단기는 시험용 단추를 이용하여 월 이상 1회 점검하고, 가급적 누전 차단기 시험기를 이용하여 3개월에 1회 이상 정상 작동 여부를 확인하십시오. 권장사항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다음. 그리고 전기기계기구의 적절한 설치 안전 확인들, 진동기 사용에 있어서 충분한 전기적 용량 및 기계적 용량에 맞는 제품을 사용하기 위해 주기적으로 저항도 측정하고 양질의 제품을 사용하여야 하는데 여기서는 그러지 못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결론적인 내용이 여러분. 예. 그래서 뭐 밑에 내용은 다 읽어보면 되는 내용이고요. 이제 주로 막바지입니다. 콘크리트 반입 운반 작업의 위험의 포인트 안전관리 대책. 예, 첫 번째 작업 내용 세 가지 중 첫 번째 콘크리트 작업 준비 사항인데요. 위험의 포인트를 볼게요. 거푸집 및 동바리 설치 불량으로 인한 이 침하가 오니까 협착 끼인다는 얘기죠. 예. 장비 동선 미확보로 인한 펌프카라든가 들어오는 동선 확보해야 되겠죠. 그래서 동선 확보가 되지 않아서 이 장비가 불량 도로로 들어오다가 전도가 돼서 협착되는 거.
그리고 위험의 포인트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장비 및 압송관 설치는 펌프카 지반 불량, 아까 이야기했습니다. 지반 잘 다지고 올려야 됩니다. 그리고 펌프카 상부의 고압선, 붐대가 간섭이 일어나면 안 되겠죠. 감전사고. 압송관을 고정 상태가 불량해서 압송관이 탈락하면서 사람을 치는 현상. 레미콘 반입상을 볼게요. 펌프카로 후진 중에 정지선 스토프를 지나쳐서 이제 펌프카를 친다든가 사람이 협착된다든가 하죠. 레미콘 트럭 동선의 보행로가 같이 돼 있으면 되지 않습니다. 노면도 봐야, 그 레미콘 트럭의 동선, 그리고 사람이 뭐 건너다든가 이런 상황을 간섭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 펌프카 붐대를 상선 시에 구조물을 이제 건넌다든가 친다든가 해서 붕괴하고 이렇게 비례 흩어져 떨어진다는 얘기죠. 이런 사고가 위험의 포인트입니다. 자, 그리고 타설 다짐에 대한 위험의 포인트를 볼게요. 콘크리트 타설 시의 위험의 포인트. 타설 속도 미준수로 인해서 건물 전체가 붕괴됩니다. 타설 순서 미준수로 인해서 건물 전체가 붕괴됩니다. 그리고 한 장소에 집중 타설을 하면 편심이 발생해서 건물이 붕괴됩니다. 타설 중 거푸집과 동바리가 변형이 돼서 그 슬라브 한 판이 붕괴가 옵니다. 타설 중 호스를 단독으로 운반을 한다든가 무리한 동작을 취했을 때 호스가 떨어져서 추락되고 전도가 됩니다. 호프로 타설을 할 때는 양중 로프가 불량해서 그 호프가 낙하돼서 사람을 칩니다. 자, 콘크리트 다짐 두 번째 내용입니다. 위험의 포인트. 진동기 접지 불량 감전사고를 일으킵니다. 전선이 콘크리트 이 물 속에 들어가서 침수가 돼서 감전사고가 일으킵니다. 과도한 진동을 합니다. vibrating을. 그래서 거푸집과 철근에 접촉을 함으로써 진동기가 이 거푸집 자체의 붕괴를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장 2강 끝 내용이네요. 콘크리트 양생 작업입니다. 작업 내용은 콘크리트 양생 정리 작업 중에 위험의 포인트는 압송관 해체 중에 안전대 미사용으로 인해서 추락을 하는, 이제 공사가 다 끝났어, 그죠? 그러면 압송관을 해체해야 되겠죠. 근데 해체자가 위에서 안전대를 걸지 않고 했죠. 그리고 양생기간을 준수하지 않음으로써 붕괴가 일어나는 사고죠.
관리 대책으로서는 압송강 해체 시에 안전대 당연하게 걸고 사용을 해야 되고, 양생기간을 준수한 후에 거푸집을 해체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가 콘크리트 이제 그 재해, 중대재해 사례 세 가지 모두 마쳤고요. 다음 마지막 하이라이트 뭐겠습니까? 퀴즈방입니다. 여러분 넘어갑니다. 예. 네, 여러분 강의 청취에 대단히 수고가 많았습니다. 이제 09주차 02강 하이라이트 콘크리트 공사 작업안전 중대재해 사례 2편 퀴즈방 여러분들 OX 문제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 넘버 1에서의 사고 원인은 펌프카 전도방지 조치 불량과 차량 신호수 미배치 등 충돌방지 장치 즉 스토프 미설치이다. 예, 정답은 5. 앞에 그림에서 설명을 잘 드렸죠. 두 번째, 그림 넘버 2 사례 2에서의 사고 대책은 콘크리트 펌프카 등 건설기계 전도방지 장치 철저 실시가 아니라 펌프카 운전자의 부주의이다. 운전자 펌프카의 부주의가 아니라 전도방지 장치 철저이죠. 예. 그래서 정답은 X 2번, 3번, 세 번째. 그림 3에서의 사고 원인은 기계, 기구 접지 미업, 누전 차단기 감전 방지 미업, 기계기구의 부적절한 설치 등이다. 예, 바이브레이터 봉상 진동기 바이브레이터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콘크리트 타설 시에. 그래서 감전으로 인한 근로자의 중대재해가 발생한 사고죠. 그래서 3번은 정답은 5입니다. 네, 기공지한 바와 같이 동영상에서도 출석 댓글, 인사말과 강의 종료 댓글, 퀴즈 문제풀이, 그리고 여러분들 학번 남기시고 꼭 나가셔야 강의 청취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 대단히 수고 많았고 09주차 02강 여기서 마치겠습니다.